마음을 비워라. 물처럼 형태도 모양도 없는 사람이 되라. 물을 컵에 담으면 물이 컵이 된다. 물을 병에 담으면 물이 병이 된다. 물을 차 주전자에 넣으면 물이 차 주전자가 된다. 물은 계속해서 흐르거나 부딪힌다. 그러니 친구여, 물이 되어라. 안녕하세요. 사세계의 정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익숙함을 버리고 불편함을 선택하라 어웨이크입니다. 피터 홀린스 지음, 공민이 옮김, 포레스트북스 출판입니다. 모험보다는 익숙함에 젖어있는 현대인들은 유난히 마음에 들지 않는 기존의 삶의 방식을 변화시키는 것을 두려워하고 괴로운 일로 생각하게 되기 쉽습니다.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지만 안전지대에서 벗어나기 쉽지 않은 우리들을 위해 익숙함을 버리고 새로운 자신으로 깨어나게 도와주는 책 어웨이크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세계의 정원과 함께 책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십 대 때 나는 끔찍한 교통사고를 저질렀다. 내가 운전하던 차가 주차된 차 두 대, 공중전화부스, 크레인 한 대를 들이받고 행인 두 사람을 친 것이다. 다행인 건 실제 상황이 아니라 수업에서 연습한 비디오 시뮬레이션에서 벌어진 일이라는 거였다. 나를 비롯한 운전 연수생들은 운전대와 페달, 자동차 앞 유리창 역할을 하는 모니터가 달린 부스에 앉아 마치 아케이드 게임처럼 보이는 화면 속 가상세계에서 운전을 했다. 실제 상황은 아니었지만 내가 사고를 내자 강사는 매우 당황해하며 자신이 가르친 학생 중 가장 많은 사상자를 냈다고 말했다. 시간이 갈수록 내 운전 실력은 점점 나아졌지만 그날 강사가 했던 말은 도로주행 시험 당일까지 뇌리에서 떠나지 않았다. 시험날 아침 응시 원서를 들고 줄을 서 있는데 내 머릿속에는 오늘 내게 희생될지도 모르는 차, 가로등, 상점, 사람이 몇이나 되는지 밖에 생각나지 않았다. 특히나 인명사고는 절대 내서는 안 될 일이었다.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 나는 좌회전 신호를 하나 놓친 것만 빼고 주행시험을 완벽히 끝냈다.
운전면허를 딸 때 내 경험은 안전지대에서 벗어날 때 주의해야 할 요소들에 대해 알려준다. 안전지대 밖에 자리한 새로운 모험에 직면할 때 어떤 사람은 기회로 여기지만 어떤 사람은 지뢰밭으로 생각하며 두려워한다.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는 상황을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안전지대에서 벗어나는 첫 번째 비결은 자신이 안전지대 밖에서 직면하게 될 것이 무엇이며 그곳에 어떤 함정이 있는지를 파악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정서적으로 어떤 준비를 해야 하는지 올바르게 판단하는 일이다. 부정적인 생각을 멈추는 세 가지 방법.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가는 첫걸음은 파국화를 멈추는 것이다. 파국화란 주어진 상황을 부정적으로 과장 해석하고 최악의 결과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인지 왜곡 현상을 뜻한다. 파국화 현상이 일어나면 누구나 걱정과 불안에 사로잡히게 된다. 이 현상을 겪는 사람들은 그런 부정적인 생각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 생각을 멈추기 어려워한다. 그리고 끊임없이 현재 겪고 있는 상황을 실제보다 훨씬 끔찍하게 인식한다. 제대로 확인하지 않은 상태로 위험 요인을 과장하고 도전하기도 전에 포기해버리는 것이다. 이처럼 파국화는 비논리적인 행동을 유발하고 심한 경우 문제에 직면하기도 전부터 극심한 불안 증세와 공황 발작을 일으키게 한다. 현재의 긍정적인 일도 재앙이 될 것이라고 여기는 것이다. 안전지대를 벗어나는 일이 무섭게 느껴지는 이유는 내가 두려워하는 일이 실제로 벌어지면 어쩌지 하는 걱정 때문이다. 머릿속으로 자기 자신이 저지를 수 있는 가장 치명적인 실수와 남에게 손해를 끼치는 모든 끔찍한 방식을 그려본 뒤 진짜 그런 일이 생길 거라고 믿는 것이다. 하지만 이런 생각은 장애물에 불과하므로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야 한다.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다. 다만 그 실수가 실제로 자신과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지 객관적으로 살피고 스스로 왜곡된 사고방식에 사로잡혔다는 점을 인식해야 한다. 부정적인 요인의 파급력을 지나치게 부풀리는 일은 파국화적 사고를 구성하는 가장 전형적인 인지 왜곡이다. 예를 들어 누군가 나를 싫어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그러리라고 생각하거나 어떤 일이 계획대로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는다고 해서 인생 전체가 내리막길로 접어들었다고 여기는 것이다.
이런 부정적인 생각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진다. 하지만 여기에는 논리적 오류가 있다. 당신도 상황을 객관적으로 살펴보면 이러한 생각이 이성적 판단이 아니라는 데 동의할 것이다. 그러나 냉철하고 분별 있는 사람도 두려움이 커지면 이런 함정에 쉽게 빠질 수 있다. 이 같은 사고방식은 이것 아니면 저것과 같은 이분법적 사고, 즉 흑백 논리와 관련이 있다. 이런 관점을 가진 사람이 대답할 수 있는 방식은 두 가지뿐이다. 바로 예 또는 아니요, 성공 또는 실패, 승 또는 패라는 양극이다. 사실 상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러 단계와 요인들 중에 상당수는 조절이 가능하지만 이분법적 사고는 이를 무시해버린다. 이러한 정신적 환경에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파국화로 인한 절망적인 느낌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이어진다. 이건 역시 인식의 결함이다. 현재 일이 부정적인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으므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빠질 것이라고 가정화해버리는 것이다. 이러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면 변화나 개선을 꿈꾸기는커녕 그것이 무엇인지조차 상상할 수 없게 된다. 아주 오래 투병 생활을 한 사람이 영원히 나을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말이다. 이러한 사고는 무기력을 야기한다. 과거에 어떤 것을 극복하지 못했으니 앞으로도 같은 문제가 생겼을 때 마찬가지일 것이라 여기며 일말의 노력조차 하지 않게 되는 것이다. 대부분의 사람은 이러한 감정의 덫에 쉽게 빠진다. 하지만 한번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 해서 그 일이 필연적으로 다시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 사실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더 크다. 자신이 처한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자. 모든 요인에 대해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과거의 경험을 되새기며 실패를 예측하기보다 경험에 대한 감정을 재구성해보자. 나는 과거로부터 무엇을 배웠나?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었나? 부정적인 사고방식으로 무언가를 시도하기 전에 자신을 불행하게 만들지 말고 과거의 실수로 얻은 교훈을 장애물이 아닌 자산으로 여기자. 이는 안전지대 밖을 탐험하고자 할 때 지녀야 할 가장 중요한 태도이다.
미지의 영역에 발을 내디디려 할 때면 항상 불안하다. 늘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그렇지만 두려움과 불안이 마냥 부정적인 감정은 아님을 알아야 한다. 이를 보는 우리의 관점이 성과에 영향을 미친다. 미지란 대개 일련의 상황일 뿐이며 신중한 사고를 거치면 일부 예상할 수도 있다. 미지를 알게 되는 순간 두려움은 멈춘다. 그러므로 미지는 두려움과 동일한 것이 아니다. 두려움은 논리적인 계획 혹은 단계별 계획으로 나누어 적절히 대처할 수 있게 바꾸면 미지는 해결책이 있는 단순한 문제가 된다. 스스로 만든 이야기에서 깨어나기. 우리가 안전지대를 벗어나는 데 두려움을 느끼는 이유는 타인의 비난 때문만은 아니다. 스스로가 만든 수많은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 역시 우리를 망설이게 한다. 안전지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 마음속 악마와도 협상해야 한다. 마음속 악마 중 가장 강한 것은 자신에게 하는 말을 뜻하는 방어 기제이다. 우리가 그것을 거짓인지 진실인지조차 알지 못하기에 이 목소리는 특히나 골칫거리이다. 방어 기제라는 말은 정신분석 요법에서 처음 나와 시간이 흐르면서 대중에게 알려지고 널리 퍼져 일상 용어가 됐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방어 기제는 불안을 줄이고자 무의식적이고 정신적으로 보이는 모든 반응을 말한다. 이 기제가 작동하면 자신의 연약함과 약점에 대면하는 불쾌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스스로 보호하게 된다. 방어 기제는 위협이나 도전 혹은 생각하고 싶지 않은 것들, 다시 말해 안전지대 밖에 있는 모든 것을 다루는 일로부터 우리를 차단한다. 이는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드러난다. 어떤 문제에 관해서 부정했던 일이나 당신이 누군가로부터 합리화한다고 비난받았던 일을 떠올려보자. 이 모든 것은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방어 기제 때문일 것이다. 근대 정신분석은 오스트리아의 심리학자인 지그문트 프로이트의 업적을 그대로 계승하고 있다. 그는 방어기제의 본성을 매우 자세하게 묘사한 성격 모델을 개발했다. 프로이트의 모델에서 현실과 소통하는 성격적인 측면은 자아, 즉 에고이다. 이는 우리의 일부로 의식과 잠재의식을 중재해 균형을 맞추고 생산적인 방식으로 살아가게 해준다.
프로이트는 에고를 움직이는 동력은 이드와 슈퍼에고라고 한다. 이 둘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작용하지만 반대되는 관계가 아닌 동반 관계를 이룬다. 프로이트는 에고가 이드, 개인이 지닌 욕망과 슈퍼에고, 즉, 즉 도덕이나 법규, 이상이 자주 벌이는 거친 싸움에서 자신을 보호하고자 방어기제를 구축한다고 믿었다. 이 둘의 충돌은 불안과 죄책감을 토대로 생기며 에고는 자신이 느끼는 감정에 대해 스스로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하면서 이 불쾌한 감정을 없애려고 한다는 것이다. 자기 자신을 안전지대에 봉인하는 방어기제를 발동하는 데에는 다양한 심리적 원인이 있으나 이 중에 가장 큰 것은 합리화이다. 합리화는 후회되는 선택을 한 뒤에 정교한 방식을 찾아 다른 누군가를 비난하려고 하는 행동이다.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행위는 특히 자신이 저지른 행동이 부끄럽거나 수치스러울 때 더욱 흔히 일어난다. 자신이 그렇게 행동하도록 누군가가 떠밀었다며 상황을 왜곡하기도 한다. 정신과 마음은 서로 협조해야 한다. 감정이 정신을 덮어버리는 것은 간단히 말해 장기를 잘못 쓰는 일과도 같다. 합리화나 자기부정 때문에 새로운 도전이나 모험을 즐기지 못하게 된다면 우리는 안전지대에 계속 갇혀 있을 수밖에 없다. 익숙함을 버리고 불편함을 선택하라. 앞서 살펴본 것처럼 안전지대에서 벗어나는 일은 본능적으로 불편하게 느껴진다. 그러나 비오는 날 젖은 양말에도 차차 익숙해지는 것처럼 불편함도 연습으로 익숙해질 수 있다. 다이어트를 할 때 느끼는 극심한 배고픔이나 쓴 약을 먹는 일 역시 처음에는 참기 힘들지 모르지만 몇 번 거듭하다 보면 무뎌지고 익숙해진다. 이처럼 불편한 상황을 포용하는 습관을 들이면 좀 더 수월하게 안전지대를 벗어날 수 있다. 이 장에서는 인생에서 겪는 불편, 예측 불가능, 통제 불능의 상황에 대해 더 잘 대응할 수 있는 전략에 집중하고자 한다. 이제 당신은 단지 무언가에 대해 잘 알지 못한다고 해서 지나치게 겁낼 필요가 없다는 점을 배우게 될 것이다. 걱정하지 말고 천천히 연습해보자. 수영장 물 온도에 익숙해지면 깊은 물속으로도 두려움 없이 들어갈 수 있다.
불편한 환경이 나를 성장시킨다. 스토아 철학은 궁극적으로 평온한 마음을 추구한다. 모순처럼 들리겠지만 이 철학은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상태를 위해 금욕적이고 불편한 삶을 살아간다. 미래에 더 잘 대응하고자 자발적으로 불편을 추구하고 연습하는 것이다. 일상생활로 예를 들어보자면 헬스장에 가서 며칠 연속으로 가장 약한 근육만 단련하는 것과 같다. 그들은 편안한 삶 속에서 미리 힘든 상황을 준비한다. 무언가 엄청나게 잘못되기 전에 미리 단련하는 것이다. 평범한 사람이 하기 힘든 일을 해낼 수 있을 때까지 자신을 훈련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려고 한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 우리가 미래를 두려워하는 것은 불확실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자신을 위험 요인에 노출하면서 불편을 자각하는 과정을 거치면 그간 두려워했던 상황이 생각했던 것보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될 수 있고 걱정했던 것보다 나쁘지 않다는 것을 느낄 수 있다. 또한 불편은 그저 지나가는 의미 없는 장애물일 뿐이라는 점을 알 수 있게 된다. 세네카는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에픽테토스와 더불어 주요 스토아 철학자 중 한 사람이다. 그는 자신을 엄격하게 훈련하는 일종의 프로그램을 만들고 스스로 익숙함과 편안함을 거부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세네카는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다. 기간을 정한 다음 그 시간 동안 가장 저렴한 가격에 거칠고 성긴 옷을 입으며 이렇게 스스로 말하라. 이것이 내가 두려워하던 상황인가? 그 다음 이 시기 동안 열악한 상황에 대한 면역력을 키우고 영혼을 단련해라. 부가 지닌 폭력에 대항하도록 자기 자신을 강화하는 것이다. 군인이라면 평화로운 날에 작전 행동을 취하고 적이 보이지 않을 때 참호를 파고 노역을 하여 나중에 피할 수 없는 노역을 마주했을 때 감당할 수 있도록 하라. 위기가 찾아왔을 때 흔들리지 않으려면 위기가 오기 전에 단련해야 한다. 세네카의 가르침은 제자들이 불편함에 익숙해지도록 하는 데 목적이 있다. 이 가르침을 행동으로 옮기면 새로운 무언가를 시도했을 때 무슨 일이 생기든 당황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다.
이런 훈련 방식은 자기 자신을 용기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준다. 연습을 통해 불편함을 기꺼이 견딜 수 있는 용기를 가졌으니 미래의 어려운 상황을 마주했을 때 그 용기를 불러낼 수 있는 것이다. 실제로 우리는 모든 욕망에 즉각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없을 때 이해하기 어려워한다. 펑크록 가수인 젤로 비아프라는 이 같은 아이러니를 놓고 행복은 이제 의무가 되어버렸다 라고 말하기도 했다. 현대 사회에서 내적 충동을 다스리고 절제하는 삶을 살기란 쉽지 않다. 그러나 자제력을 키우면 훨씬 수월하게 욕구를 억제할 수 있다. 선종 승려인 수전 오코넬은 명상을 하는 도중 자리에서 일어나고 싶은 충동이 들 때 이를 억누르는 자신만의 방법을 밝혔다. 우선 이 욕구를 참는다. 또 다시 일어나고 싶은 충동이 일 때도 참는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일어나고 싶은 충동이 들 때 그때 일어난다. 충동, 불편함을 두 번째까지 참으며 앉아있다가 세 번째에 마침내 일어나는 것이다. 이런 훌륭한 균형을 유지하면 안전지대에서 조금씩 벗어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제력을 기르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 이 방법을 일상에서 겪는 충동에 적용해보자. 갑자기 야식이 당긴다면 그 욕구를 인식하되 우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 생각이 한 번 더 들어도 똑같이 참는다. 세 번째로 충동을 경험하고 인식한 뒤에는 뭔가를 먹는다. 이처럼 어떤 일이든 욕구를 느끼고 포기하기까지 적어도 두어 번은 억제해보자. 운동을 하다가 이십 회에서 멈추고 싶다면 삼십 회를 하고 그런 다음 사십 회로 늘려보자. 그 다음에 정말 힘들다면 그만둔다. 이 방법은 일상에서 경험할 수 있는 다른 충동들, 즉 쇼핑, 음주, 흡연, 식욕 등 억제하고자 할 때에도 사용할 수 있다. 오코넬이 말한 방법을 사용하면 나중에 신체적, 정신적 충동을 겪은 뒤에도 크게 동요하지 않을 정도로 인내심을 키울 수 있다. 소소한 것일지라도 계속해서 연습하다가 보면 효과가 축적되기 때문이다.
불편함을 스스로 견디다 보면 욕구의 교활한 특성을 이해하고 역이용할 수 있을 뿐더러 시간이 흐른 뒤에도 물리적인 욕망을 전혀 느끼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 심지어 불편함에 너무 익숙해져서 안전지대의 경계를 조절해야 할지도 모른다. 자제력을 기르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보자. 당신에게는 그럴 만한 힘이 충분히 있다. 융통성이 필요하다. 안전지대에서는 모든 것이 계획에 따라 움직인다. 그리고 그 계획은 우리를 안심시킨다. 어떤 상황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예측할 수 있다면 걱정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계획이 갑자기 틀어져 버린다면 어떨까? 생각지도 못한 외부 요인이나 방해물 탓에 신중하게 준비한 모든 것이 전혀 쓸모가 없어지고 계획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이런 상황에서는 융통성을 가지고 순간의 즉흥성에 반응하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다. 이런 상황에서 기존의 계획에 전적으로 매달리는 것이 늘 최선은 아니다. 너무 융통성이 없이 행동하면 갑자기 나타나는 기회를 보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이다. 또한 계획이 무너진 데에 대한 좌절감을 달래느라 현재에 충실하지 못하게 되기도 한다. 융통성을 가지면 갑작스럽게 벌어진 일에 대비할 수 있다. 융통성이 없으면 실제로 저항성이 커져 움직일 때마다 문제에 부딪힌다. 주위 사람들과 타협하길 거부하면 시시각각으로 뒤바뀌는 상황에 대처할 수 없기 때문이다. 그러면 모든 상황에서 갈등을 겪게 되기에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혼자 성장해야 한다. 당신이 사업가라면 생산적이지 못한 완고한 지도자로 인식될 수 있다. 남에게 고집쟁이로 낙인 찍히면 자신의 비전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일도 어려움을 겪는다. 융통성을 가지면 자신을 더 좋은 곳으로 데려가 줄 흐름이 어떤 모습인지 파악할 수 있다. 이때 선입견과 기대를 없애는 일은 융통성을 기르는 데 큰 부분을 차지한다. 위대한 무술가인 이소룡은 이런 말을 남겼다. 마음을 비워라. 물처럼 형태도 모양도 없는 사람이 되라. 물을 컵에 담으면 물이 컵이 된다. 물을 병에 담으면 물이 병이 된다. 물을 찻주전자에 넣으면 물이 곧 찻주전자가 된다. 물은 계속해서 흐르거나 부딪힌다. 그러니 친구여, 물이 되라.
자신이 그동안 지나치게 꽉 막힌 사고방식으로 생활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잘 살펴보고 방법에 따라 생각과 행동을 바꾸는 연습을 해보자. 융통성이 없는 이유 중 하나는 이렇게 하는 것은 틀렸기 때문에 피해야 한다는 믿음이 생활 속 깊숙이 침투해 있기 때문이다. 저 집단의 사람들은 문제가 많으니 멀리해야 해 라거나 저런 식으로 사고하면 안 돼, 관심도 주지 말자 라는 믿음이 대표적이다. 또한 습관적으로 거절하지 않아야 한다. 어떤 사람들은 싫다고 말하는 것을 즐기며 심지어 이를 자랑스러워한다. 물론 거절은 강력하고 단호한 표현으로 자신의 의견을 드러낼 수 있는 가장 쉽고 정확한 수단이다. 그러나 습관적으로 싫다고 말하는 것은 자신의 성장을 방해한다. 무언가를 하기에 앞서 나는 시간이 없어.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 거리가 너무 멀어. 라고 말하며 거부해 본 적이 있지 않은가? 습관적으로 거절하기 전에 더 큰 그림을 마음속에 그려보자. 무작정 거절하기보다는 거절하려고 하는 부분에 대해 더 큰 맥락에서 생각해보자. 너무 오랜 세월 안전지대에 머물러 있었다면 의식적으로 불편함을 선택하고 두려움을 완전히 없애기란 쉽지 않은 일이다. 안전지대를 벗어나 새로운 여정을 떠나기로 결심했다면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안전지대를 벗어나야 할 동기를 살피고 그 살펴본 과정을 반복하자. 우리는 익숙한 모든 것에 작별을 고하고 늘 반복하던 행동을 버리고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 안전지대를 벗어나 새로운 일에 뛰어들었을 때 어떤 기적이 일어날지 궁금하지 않은가? 지금도 늦지 않았다. 아주 작고 사소한 일부터 도전하다 보면 어느새 기존 삶의 방식과 멀어져 성장한 자신을 만나게 될 것이다. 해내지 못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 당신이 마음만 먹는다면 말이다. 잘 들어보셨나요? 저는 오늘 이 책을 읽으면서 많은 부분 공감이 갔지만 그 중에서도 자신의 익숙함과 편안함에 젖어 있는 패턴을 바꾸기 위해 욕구 지연시키기라는 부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사실 저도 단순한 삶 속에서 변화를 꾀기 시작했을 때 자기 합리화와 자기 방어 기제로 나는 시간이 없다고 게으름을 피우는 게 일상이 되었을 때 했던 행동 중 하나가 만족 지연이라는 것이었는데요.
이 행동이 생각하지 않고 떠오르는 대로 말하거나 사고 싶은 것이 생겼을 때 숙고하지 않고 바로 결제하는 등 이런 행동들을 컨트롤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었습니다. 이 행동은 생각보다 상당히 단순한 행동이었는데요. 배가 고플 때 뇌에서 신호를 받게 되면 바로 보상으로 음식을 주거나 행동으로 곧바로 연결시키는 것이 아니라 처음 욕구는 무시하고 오 분 뒤에 하자, 이런 식으로 만족을 지연시키는 행동을 두 번 정도 한 후에 보상을 주다 보니 처음에 오 분은 너무 괴롭고 못 참겠지만 나중이 되다 보면 몸이 시키는 대로 행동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생각을 가지고 움직이고 몸과 욕구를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왜 강아지도 밥을 주기 전에 기다려 하면서 훈련시키잖아요. 이 책에서도 나와 있는 대로 사람의 욕구를 지연시키는 이런 단순한 훈련들이 자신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끄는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어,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씩 따라해 보시길 권합니다. 처음에는 어렵더라도 작은 성공을 여러 번 성취하다 보면 또 뭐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조금씩 생기게 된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색하는 밤 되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